안녕하세요. 미국 주식 모으는 형 미모형입니다. 이번 주 목 금은 하락장이었죠. 다들 계좌 괜찮으신가요? 다행하게도 금요일 종가에는 나스닥은 반등세를 보였어요. 그럼 바로 지표 보고 가실게요. 먼저 S&P 500입니다. 차트 보시면 하락세 후 아주 살짝 반등했어요. 다음은 나스닥입니다. 연이은 하락세 후 역시 반등 시그널 보이네요. 환율은 최고점 1473원 달성 후 최저점 1451원 후 다시 상승세입니다. 레버리지 현황 공개합니다. 제 기준에 현재 레버리지 상황은 좋다로 보입니다. 다음 주 추세에 따라 다음 주는 상승장이 오길 기약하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구독, 좋아요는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.